전생에 원결을 풀고 행복하게 사는 법. 첫째, 보복하는 마음이 없어야 합니다. 하늘을 원망하지 말고 사람을 원망하지 말아야 진정한 불자입니다. 원한 맺은 사람이나 내게 빚진 사람에게도 원망하는 마음이 없어야 합니다. 마음의 원망을 품으면 손해를 보는 것은 바로 자신입니다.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 오해를 하더라도, 나를 비방하더라도 마음에 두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업장을 소멸하는 것입니다. 원수 대하기를 여전히 진실한 마음으로 대하고 청정한 마음, 자비한 마음으로 대하면 자신에게는 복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둘째는 전에 나쁜 일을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쁜 사람을 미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부처님께서 이전에 나쁜 일을 기억하지 말고 나쁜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의 단점을 마음에 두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아주 큰 잘못입니다. 마음을 순수하고 선하게 지키려면 이 세상에 원친 책주가 없어야 합니다. 대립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야 행복하고 원만한 일생을 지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이기는 것이 영웅이 아니라 자신의 번뇌를 이기는 것이 영웅입니다. 자신의 왜곡된 관념을 이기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되어야 큰 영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착한 사람은 모든 사람이 다 좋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마음이 착하지 않은 사람은 모든 사람이 다 안 좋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각 사람마다 표준이 다릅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실천해야 합니다. 셋째는 진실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위해 생각해야 합니다. 원결도 진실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위하면 언젠가는 그 원결이 풀어집니다. 부처님께서도 원결은 풀어야지 맺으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원수를 맺어 세세생생 서로 갚다 보면 끝이 없습니다. 피차에 서로가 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니 마음에서 그것을 풀어야 하는 것입니다. 평화롭게 함께 공존하기를 희망해야 합니다. 넷째는 중생들의 본성이 본래 선하고 사람마다 불성이 있다는 것을 긍정해야 합니다. 일체 중생의 본성은 모두 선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 본성을 보아야 합니다. 일체 중생의 본성은 모두 다 선량한 것입니다. 진정으로 긍정하고 인정해야 합니다. 다섯째는 무슨 일이든지 참고 양보해야 합니다. 환희심으로 은혜에 감사하고 상처를 받고 모욕을 당하더라도 참을 수 있어야 하고 양보할 줄 알아야 된다고 부처님께서 가르치셨습니다. 참고 양보하는 데에는 결정코 성내는 마음은 없습니다. 절대로 나약함도 없습니다. 이것이 큰 자비이고 지혜이고 용기이고 덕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문제가 더 심각해지게 만들지 마십시오. 원수를 맺지 말고 다시 원한을 맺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이 나를 놀리고 업신여기더라도 흔연한 마음으로 받아내십시오. 원망하는 마음으로 사람을 대해서는 안 됩니다. 인과도 또한 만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만법은 다 공하지만 인과는 공하지 않습니다. 왜 인과가 공하지 않을까요? 만법은 인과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일체가 다 인과응보를 여의지 않습니다. 선한 이는 좋은 과보를 결정하고 나쁜 이는 나쁜 업보를 결정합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자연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악업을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과도 원결을 맺지 말고 풀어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청정하고 자비로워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욕을 가르치시고 선정삼매를 닦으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마음을 청정하고 평등하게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자비롭고 잘 참고 양보하라고 하십니다. 이 모두가 수행에 도움이 되고 장애가 줄어들게 합니다. 여덟째는 경전을 독송하고 염불을 해서 회향해야 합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원결을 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지성으로 염불을 하고 독송하고 기도해서 회향을 해줍니다. 예를 들면 지장경 독송을 백 번 한다든지 혹은 십만 번, 백만 번 염불을 한다든지 전적으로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회향을 해줍니다. 아홉 번째는 공경하게 예경하고 절을 하고 함께 수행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원수와 자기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매일 절을 하고 부처님과 똑같이 보고 대합니다. 그러면 모든 원결이 다 풀어집니다. 싫어하고 좋아하지 않던 사람들이 점점 싫어하지 않게 되고 좋아집니다. 수행의 공력에도 진보가 있게 됩니다.